4,000명 앞에서 굴욕패 당할 예정이라고요? 아니에요. 진짜 믿어보세요. 오늘 경기는 반전이 있을 수 있습니다. 무천치수 뭐야? <laughs> 뭐 3점 슛을 넣어. 아, 3점 슛이 어딨어요. 아, 나도 있었으면 좋겠어, 제발. 라이브 한다. 한다. 박빙의 승부. 매체부, 방관부. 미쳤어. 425명이야. 그만 들어와, 제발. 아중딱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아, 중위권 딱? 중위권? 나쁘지 않은데? <laughs> 킬게요. 하나, 둘, 셋, 야! 하이수. <laughs> 이수날 첫 라이브에 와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아, 하이수 첫 라이브 파이팅입니다. 저거 우리 친오빠 같은데 이름이? 오, 해머스 감사합니다. 나 이수날 첫 라이브 축하해드려요. 우리 꼭 첼시 격파해요. Come on you Gunners. 무슨 기원한다고. 저 오늘 담금주? 오늘 사실 제가 술 한 잔 하고 싶은 날이긴 해요. 술을 요즘 너무 안 마셔가지고 딱 한 잔 하고 딱 꿀잠 자고 싶어요.
아스날 화이팅!
이 비공개님이 이 친구야 잘 지내고 있지? 중학교 때 아스날 앙리 유니폼 입고 깝칠 때 패 죽이고 싶었어. 그런데 부러운 건 유니폼은 예쁜 건 인정. 중학교 때 아스날 앙리 유니폼 입고 깝칠 때 패 죽이고 싶었다고? 누구야? 뭐야? 리춘수다! 오, 감사합니다. 제가 세레머니를 해드리고 싶은데 그 리춘수 말고는 너무 좀 약간 총 쏘시고 막 그 이거 하지 못하겠지만 그 광민선 토트넘 이겼다. 네, 광민선님 5,900원 쏘실 거면 보내지 마세요. <laughs> 오늘 뭐야 이거? 4,000명 앞에서 굴욕패 당할 예정이라고요? 아니에요. 진짜 믿어보세요. 오늘 경기는 반전이 있을 수 있습니다. 뭐야는 반말이고 뭡니까?
혹시 박빙 의미가 박 터지는 아스날 빙고 이건가요?
혹시 박빙의가 박터지는 아스날 빙고 이건가요? 아, 박빙 이행시인가요? 아, 저 오늘 근데 진짜 소리치지 않겠습니다. 소리치지 않고 오늘은 열받아 하지 않겠습니다. 진짜 화 안 내고 볼게요. 내가 내 유튜브를 꼴보기가 싫더라고. 가발이 약간 패배 아이템인 것 같아서 안 쓰려고 오늘 한번.
아스날 우승 기원합니다. 당연히 챔피언십에서요. 크크크크크.
지금 챔피언십 무시? 어그로 하나하나 대꾸해주지 마세요. 하다 보면 자꾸 멘탈 털림. 저 근데 지금까지 멘탈이 1도 안 털렸어요. 지금 너무 멀쩡해요. 괜찮아요. 챔스 3년 연속 무패. 맞아요. 우리는 지금 아르테타 시대에 살고 있는 것도 맞습니다. 피디님이 돈의 목소리 빼주세요. 경기 시작!
Come on, come on! 이길 수 있어. 오, 근데 구너의 분노가 오늘 나타나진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거지? 돈에 끄라고. 아스날 정말 더럽게 못하네요. 더럽게는 아니고 조금 덜 깨끗하게 못하네요, 아직은. 예민하네, 화났네, 일상인데 왜 그래? 진지하게 받지 마. 저는 유쾌한 사람이라서. 16승은 승률 15% 너무 높네요. 아직 몰라요. 아니, 아직 전반전 지금 17분이고 한 골밖에 안 먹었어요. 왜 이렇게 사람들이 속단을 해요? 안 돼. 챔피언십 우승할 일 없고요. 이수 누나가 최근에 응원하면 다 지던데 차라리 첼시 응원하시더라고. 아니에요. 제가 응원하면 지는 거 아니에요. 우먼스는 챔스 뛰는데 여긴 챔피언십 뛴다고요? 아, 아스날 본캐가 우먼스입니다. 예. 뭐 0대1이면 선방한 거예요. 최소한 비겨야지. 아니 이거? 그만 웃어. 그만 웃어. 아니 무슨 7,000명이나 봐 이런 거를? 그 김성근 감독님 드립은 치지 맙시다. 왜 자꾸 그래? 아, 하나랑 아니야. 내가 하나를 싫어해서 엮지 말라는 게 아니라 아니야. 아니야. 그냥 아니야. 달라 느낌이. 아니 저 승리 확률 왜 맨날 나오는 거야? 3% 뭐야 저거? 저 승리 확률을 왜 기분 나쁘게 넣는 거예요? 나도 당근주 먹고 싶어. 제발 플리즈 제발. So 이제 뭐야? 리스 제임스 너도 이제 그 돈에 하니? 축구하다 말고? 제발 한 골만 넣어줘. 나도 깝치고 싶어. 나도. 할 수 있어 아스날. 정신 차려 아스날. 황금알을 낳는 거위야? 누가 황금알을 낳는 거위죠? 승리한다는 느낌 알죠? 우리 무패 행진했어요. 무패 우승했어요. 무천지수 뭐야? <laughs> 3점 슛을 넣어. 아, 3점 슛이 어딨어요? 아, 나도 있었으면 좋겠어 제발. 19등이라고? 진짜 뻥 아니고 진짜로 19등이야? 진짜? 뭐야 이게? 진짜로? 이게 뭐야?
19일 좀 그래. 22로 가자.
뭘 21호가 싫어. 자기 일 아니라고 막 말하네. 당신 아스날 팬 아니지. 그러니까 22 가자 하지. 그만.
솔직히 지금 반페르시 전성기 폼으로 돌아오면 당장 받아준다, yes or no?
지금 반페르시 전성기 폼으로 돌아오면 당장 받아주긴 하지.
이번 시즌 무난히 강등 예상됩니다.
강등은 절대 안 당하고 강등 당하잖아요?
골에서 나왔습니다.
제가 진짜 방송 키고 지질게요.
전반전에 첼시한테 두 골이나 실점했고 라커룸에서는 대 30입니다.
진짜로. 강등 절대 안 당해. 뻥 아니고 진짜. 알았어. 방 제목 수정할게. 아, 알았어요. 수정할게요. 수정할게요. 아, 진짜 너무 사람들이 박해. 방 제목은 제가 좀 양심적으로 수정을 하겠습니다. 됐죠 이제? 그만해 이제. 38라운드 이후 왈왈? 아니야. 진짜 지질 일 없어요 진짜. 그 정도로 확실해요 진짜로. 없어요.
공포에 매수하라던데 아스날 풀 매수하면 되는 건가요, 선생님?
아스날 그게 없어. 아스날 지금 풀매수 타이밍이지. 지금 아스날 팬이 되잖아요? 당신 아스날 평생 응원해도 힘들지 않아요 진짜로.
하나도 10등은 가능인가요?
하나 더 10등 하는데 아스날 뭐하는 팀이냐고? 우리는 여기 팀 총 20개잖아요. 야구. 헤이! 일단은 제가 이걸 한번 분석을 해볼게요.
감독님이 미쳤어요. 승률이 3%보다 높다. 9% 빙고.
이 목소리 좀 짜증나네.
죄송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제가 그때는 실언을 했습니다.
아, 지는 거만큼은 봐주시면.
짓는 것만큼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절대 절대 강등 안 당해요. 아니 무슨 신길동 메시를 영입해. 황덕연 10,000원. 나 억제기 아니야. 덕연님 카카오페이로 보내주세요. <laughs> 저 화이트인데 혹시 브라이튼의 자리에 남아있나요? 화이트 어딜 도망가려고? 죽어도 아니야. 제가 선택했을 때는 이 정도는 아니었어요. <laughs> 등딱 등딱. 이건 재밌긴 하네. 네, 좋아요. 후반 0대0이니까 비긴 걸로 할래요. 아, 저는 솔직히 처음부터 기대는 안 했어요. 그쵸. 1위 팀에게 지고 7위 팀에게 진 거면 잘한 건 아니고 이제 덜 잘한 거죠. 아스날이 맨시티전 이기면 공중제비 10바퀴 논스톱으로 돈다. eesoonal.fc@gmail.com으로 보내세요. 기억합니다. 떡라이프. 시청해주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더 즐거운 경기로 아스날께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바이수 오늘 별로 타격 없어요. 바이수. 아, 너무 짜증나. 진짜 이거 찍지 마. 내가 이거 무서울 줄 알아? 그만 찍어. 그만 찍으라고. 그만 찍어.
소감을 말씀해 주세요.
오늘 너무 속상해요. 오늘 2대 0으로 졌는데 너무 속상해요.
그래도 시청자랑 봤는데
그만했으면 좋겠어. <laughs> 그만 들어와. 그만 들어와. 진짜로. 적당히 들어오면 괜찮을 것 같아. 적당히만.
아, 재밌었다.
재미없었어. 노잼. 우 노잼 우. 우 노잼 우. 구독.